안녕하세요. 50대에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 아줌마입니다. 남편 없이 아이들 혼자 키운 지 어니 10년이 다 되어갑니다. 남편은 애들 기억 속에서도 제 기억 속에서도 항상 참 좋은 사람이었죠. 가족 먹여 살린다며 밤낮으로 일도 열심히 다녔고 아들과 딸에게는 둘도 없는 다정한 아빠였어요. 자기보다 남을 먼저 위하는 남편의 성격 탓이었을까요? 남편은 병원에서 간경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건강검진 결과 간이 좋지 않다는 소리를 듣긴 했지만 이렇게 빨리 진행됐을 줄은 전혀 몰랐죠. 그 소식에 저와 아이들은 눈물을 흘렸고 남편은 오히려 저희에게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착한 사람을 빨리 데려가려 하다니 하늘도 참 무심하게 느껴지더군요. 꾸준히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며 나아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저희 남편에게 남은 방법은 간 이식뿐이었습니다. 가족들 중에서도 간을 이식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고 기증자도 찾기 힘들었죠. 결국 저희는 남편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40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남편은 결국 하늘로 갔죠. 당시 제 나이는 35살이었고 이제 막 초등학교에 들어간 아들과 유치원 다니는 딸아이를 혼자 키워야만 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막막했지만 나 말고는 이 아이들을 책임져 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생각에 저는 이를 꽉 깨물었죠. 일단 남편의 퇴직금 그리고 사망보험금을 받아 병원비를 정산하고 나니 남은 돈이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동생과 상의한 결과 동생네 동네로 이사해서 새 출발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불행 중 다행인지 제 손맛이 남달라서 제가 만든 음식을 먹어본 사람들마다 장사해도 되겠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심 끝에 작은 가게를 얻어 떡볶이집을 해보기로 했죠. 일단 살던 집을 정리하고 남은 돈과 보증금을 합쳐서 작은 가게를 구했습니다. 집을 따로 얻을 돈은 부족해서 가게에 딸려있는 작은 방에서 세 식구가 살아가야 했죠. 대강 필요한 짐을 제외하고 버릴 건 버리고 차마 버리지 못하고 남은 물건들은 동생 집에 당분간 보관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가게 이름은 아들인 재훈이와 딸인 효민이의 이름을 따고 손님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재민이네 감사 떡볶이라고 지었고요. 가게를 오픈하자 그래도 손님이 제법 오더라고요. 역시나 떡볶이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남녀노소 누구라도 좋아하니까요. 월세가 비싸고 사람들 유동인구가 많은 중심상가는 아니지만 삼거리 신호등 앞이다 보니 눈에 잘 띄었습니다. 가게를 보러 왔을 때는 유동인구가 적었지만 이곳에 떡볶이 가게가 생겼다는 걸 알고는 사람들이 많이들 찾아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장사가 잘 되면서 다행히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서울 도심지는 세상이 빨리빨리 변하는 느낌인데 제가 이사온 이곳은 상대적으로 빠르게 변하지는 않더라고요. 그 덕분에 한결같이 이곳에서 장사를 하며 아이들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큰 회사 회계부서에서 일하는 제부 덕에 장사하면서 들어오고 나가는 돈을 정리해 차곡차곡 모을 수 있었어요. 많이 남은 달에는 500만 원씩 수익이 나기도 했죠. 제 생각보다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떡볶이 가게와 살림집을 빠르게 분리할 수 있었어요. 손님들이 저희 가게 떡볶이를 찾는 건 맛도 맛이었겠지만 제 성실함이 빛을 발했다고 생각합니다. 가게가 좀 잘 된다고 해서 더 넓은 가게로 이사갈 생각하지도 않았고 늘 여는 시간과 닫는 시간을 칼같이 지켰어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연중 무제로 떡볶이집을 영업했죠. 그 덕분에 손님들은 좋아했지만 저희 아이들은 많이 속상했을 거예요. 엄마 손잡고 어린이날이나 생일 때 소풍이나 놀이동산 그 흔한 외식도 제대로 못했으니까요. 제가 미안하다고 할 때면 투정도 부릴만 한데 일하는 엄마가 되려 힘들 거라며 고맙다고 힘내라고 응원해주는 아이들이었죠. 정말 큰 말썽 부리지 않고 사춘기도 남들에 비해 무난하게 지나간 애들이 얼마나 대견한 줄 몰라요. 그렇게 자식들의 열렬한 지지 덕분에 전 20년간 매일같이 이른 아침에 문을 열고 저녁 늦게 문을 닫을 수 있었어요. 집에 들어가서 제 생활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혼자 일하다 보니 누워있는 시간도 아깝더라고요. 다음날 쓸 재료 손질해놓고 잠깐 눈 붙이는 시기였죠. 종종 바쁜 날에는 애들이 도와주거나 가까이 사는 동생이 나와서 도와준 덕분에 잘 버텨냈네요. 대부분 아침에 나와 준비하고 있으면 동생이 와서 자연스럽게 자기 할 일을 찾아서 해줘요. 떡을 잘라준다든지 쓰기 좋게 배분해 놓는다든지 하며 언니 힘들다고 밑작업을 도와주고 집에 갔다가 점심시간이 되면 점심 식사를 팔아야 하니 동생이 한 번 더 도와주러 옵니다. 혼자 하기 벅찰 거라면서요. 떡볶이 외에도 간단하게 식사류도 팔다 보니 혼자 음식하고 계산하고 하면 정말 정신이 없거든요. 제 사정 알고 두 팔 걷어붙이고 도와주는 동생도 고맙고 점심시간마다 맛있다고 찾아와 주시는 손님들도 감사하네요. 하루 종일 북적이는 저희 가게의 손님 유형은 보통 이렇습니다.
오전에는 아기 엄마들이 와서 간식 겸 떡볶이를 먹으며 수다를 떨고 점심시간에는 택시 운전 기사님들이 오셔서 점심 식사를 하시고 오후엔 학교를 마친 초, 중, 고 학생들이 와서 떡볶이를 먹고 마지막에 저녁에는 퇴근 후 들려주시는 직장인들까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손님이 가득가득합니다. 이렇게 떡볶이를 사랑해주는 동네 단골 손님들 덕분에 행복하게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유치원생 손님들이 지나가다 컵 떡볶이를 한 번씩 사가는 걸 보고 너무 맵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 어린아이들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떡볶이를 따로 만들어 놓기도 했죠. 아이들이 맛있다고 제잘거리는 모습이 어찌나 귀엽던지 우리 애들 어렸을 때가 떠오르기도 했지만 아이들이 빨리 결혼해서 손주를 먹이고 싶다는 생각도 들더군요. 그냥 단순히 아이가 예뻐서 한 행동이었는데 어린아이도 먹을 수 있는 떡볶이라고 소문이 났는지 아이 엄마 손님들이 유독 많이 늘었어요. 그렇게 단골 손님들도 많아지고 입소문이 널리 퍼졌는지 동호회나 회사, 교회, 학원 등 여러 곳에서 대량 주문도 많이 들어오네요. 한번 단체 주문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일주일에 두세 번은 단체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이날도 회사에서 단체 주문이 있었죠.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양일 것 같아서 학교 가기 전에 딸과 아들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확실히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니 준비 시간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오늘 단체 주문하신 분은 단골 손님 중 한 분이셨죠. 맛도 맛이지만 불친절하면 안 되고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은 손님들과의 적당한 대화가 중요하더군요. 단골로 만드는 데는 소통만 한 게 없습니다. 이 손님은 이 동네 분은 아니셨어요. 처음 오신 날 잔뜩 사가셨는데 그 뒤로 며칠 연속으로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 등등 여러 메뉴를 10인분 넘게 사시길래 손님에게 물었죠. 아니, 매일 무슨 떡볶이만 이렇게 많이 사가세요. 저는 장사가 잘 돼서 좋지만요. 제가 하나 꽂히면 질릴 때까지 먹는 편이라서요. 주문하신 음식을 준비해드리며 몇 마디 더 이야기를 나눴는데 저희 가게에서 차로 15분 거리 떨어진 곳에 있는 회사 사장님이라고 말하시더군요. 회사 직원이 한 번 떡볶이를 포장해서 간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저희 집 떡볶이 맛에 꽂혀서 찾아오셨다고 했습니다. 본인도 본인이지만 회사 직원들도 무척 좋아한다며 한 번 오실 때마다 많이 사가셨고 그만큼 저도 아낌없이 서비스를 해드렸죠. 그리고 그 손님과 대화를 하는 것이 무척 즐거웠어요. 대화도 편하고 공통점도 있었으니까요. 그 손님도 저처럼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사업을 하게 되었다 하시더군요. 저는 그분처럼 회사를 일군 건 아니지만 남편을 떠나보내고 혼자 장사하는 점이 비슷하다고 생각했는지 서로에게 공감대가 있었죠. 그리고 항상 단정한 머리와 흐트러짐 없는 복장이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제 또래 같은데 멋지게 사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장사하면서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손님도 많이 있지만 힘든 손님은 어디나 있죠. 그 중에서도 제일 까다로운 손님은 동네 젊은 엄마들이에요. 물론 대부분 엄마들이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꼭 힘들게 하는 무리들이 한 번씩은 나타나더라고요. 물론 무리지어 다니는 걸 뭐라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왜 그런지 네다섯 명끼리 와서 떡볶이 1인분에 어묵 1인분 시키고 두세 시간을 앉아서 이야기하고 가곤 하죠. 사람이 없을 때는 그렇게 있어도 괜찮은데 문제는 사람이 많을 때입니다. 그 손님들이 다 먹고도 몇 시간 동안 자리를 차지하는 바람에 손님을 못 받는 경우도 많거든요. 다른 손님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자리가 없다는 이야기를 큰 소리로 말해도 들은 척도 안 해서 결국 제가 직접 부탁을 드렸습니다. 저, 다 드셨으면 자리 좀 비워주실 수 있나요? 밖에서 다른 손님들이 기다리는데 자리가 없어서요. 라고 말하니 그중 아이 엄마 하나가 얼굴이 시뻘개져서 말하더라고요. 우리도 손님이에요. 떡볶이랑 어묵 먹었잖아요. 우리가 나가기 전에 나가라고 하면 안 되죠. 이미 다 드셨잖아요. 아까부터 밖에서 기다리는 손님도 계시는데 다 드셨으면 자리 좀 비켜주세요. 더 시키면 되는 거죠? 저희 오뎅 2개 주세요. 드시고 싶지 않은데 일부러 시킬 필요는 없고요. 다 드신 지 이미 오래된 것 같아서 다른 손님께 자리를 양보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기다리는 분이 안 계시면 더 앉아 계셔도 뭐라고 안 합니다. 그 테이블 손님들은 계속 안 나가겠다고 고집을 부렸고 저는 다시 한번 부탁을 했습니다. 사람이 없을 때는 괜찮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양해 좀 해달라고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나가달라는 말이 기분이 나빴는지 함께 있던 다른 엄마들까지 한마디씩 거들며 안 나가겠다고 항의하더군요. 아줌마가 뭔데 우리한테 나가라 말아요. 동네 장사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지.
맞아요. 우리가 여기를 얼마나 자주 오는데 떡볶이집에서 2시간 전에 떡볶이를 다 먹고도 안 나가겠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데 귀청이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뭐라 달래도 고집을 피우며 계속 쏘아붙이니 괜히 건드렸나 후회하고 있는데 옆에서 떡볶이를 먹던 학생이 혼자 말인 척 큰 소리로 말하더군요. 아우 시끄러워, 다 먹었으면 좀 나가지. 이 아줌마들 애들 학원버스 올 때까지 여기 죽 때릴 생각인가 보네. 이 학생들뿐만 아니라 다른 손님들도 이쪽을 보며 불편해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 학생의 말에 기분이 상했는지 이번에는 그 학생에게 불똥이 튀겼습니다. 학생, 학생 지금 뭐라 그랬어? 우리가 여기에 있어서 학생이 뭐 피해본 거라도 있어? 지금 아줌마들 시끄럽게 굴어서 제대로 못 먹겠다고요. 뭐, 이 학생 말하는 것 좀 봐. 부모가 어떻게 가르쳤으면 어른 공경도 할 줄 모르고 와 아줌마 자식 어떻게 클지 보이네요. 요즘 아줌마들 같은 사람들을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학생들이 지지 않고 대들며 한 말에 자극을 받았는지 애기 엄마들은 학생에게 삿대질까지 해가며 소리를 지르더군요. 고작 6테이블이 있는 작은 가게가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어버리고 전 애기 엄마들과 학생들 사이에서 어떻게든 진정시키려고 했죠. 그때 아주 큰 소리가 났습니다. 순식간에 가게 안에 있던 사람들의 시선은 그쪽으로 쏠렸고 시선을 집중시킨 사람은 단골 손님인 여사장님이었습니다. 식당에서 취식행위가 끝나면 자리를 비워주는 건 당연한 것 같은데 그런 상식을 모르시는 건가요? 아니면 알면서도 이러시는 건가요? 당신이 뭔데 끼어들어요? 나 여기 단골 손님인데 올 때마다 빈 접시 놓고 앉아있는 걸 많이 봐서요. 아줌마보다 우리가 더 자주 오는 단골이거든요. 참견 말고 조용히 떡볶이나 드시죠. 단골. 자주 오는 사람이 엄청난 단골이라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일주일에 3번 와서 10인분 이상씩 사가는 사람이랑 4명이서 와서 떡볶이 1인분 시켜놓고 3시간 동안 앉아있는 사람 중 누가 더 좋은 단골인지 따져볼까요? 참나, 지금 돈 많이 쓰는 손님이라고 갑질하는 거예요? 갑질은 지금 아줌마들이 하는 거죠. 5,000원어치 시켜놓고 3시간 동안 앉아있으면서 다른 손님이 와도 자리 안 비켜주고 어묵국물 리필하며 버티고 있는 당신들이 하고 있는 게 갑질 아닌가요? 오, 다 맞는 말씀 팩폭 죽인다.
단골 사장님과 아이 엄마들의 신경전이 이어졌지만 사장님이 정곡을 콕콕 찌르자 별말을 못하더군요. 잠시 정적이 흐를 때 아까 싸웠던 학생들이 박수를 치면서 사장님의 말솜씨에 감탄하면서 웃었고 결국 애기 엄마들은 5,000원을 탁 소리가 나게 내려놓으며 말하더라고요. 우리 여기 다시 안 올 거예요. 아줌마 후회할 줄 알아요. 우리가 얼마나 마당발인데 이 동네 소문 다 내서 망하게 해줄게요. 소리치고는 나갔습니다. 상황은 일단락됐지만 가게 꼴이 말이 아니었어요. 일단 취식하고 계시는 손님분들이 있으니 서둘러서 치웠고 전 단골 사장님에게 감사 인사를 했죠. 그러자 그분이 되려 저에게 사과를 하시더군요. 소란스럽게 해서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오히려 쫓아내 주셔서 감사하죠. 이런 상황을 제대로 정리 못한 제 잘못이에요. 이런 일에 휘말리게 해서 되려 죄송하네요. 저런 사람들 그냥 안 받는 게 이득일 거예요. 갚지 않은 사람들은 손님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하며 오히려 절 위로해 주기까지 했죠. 단골이었던 학생들도 그 사장님에게 말하더군요. 아줌마 진짜 멋있어요. 그 아줌마 멋있었어? 라고 멋쩍게 웃어 보이더니 제가 수습해야 하는 일인데도 본인이 소란스럽게 해서 미안하다며 매장 안에 계신 손님들 음식값과 또 떡볶이와 이것저것 해서 15인분을 포장한 값을 지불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이러지 마세요. 제가 드려야죠. 도와주셨는데. 아니에요. 소란은 제가 피웠는 거려. 이렇게 안 하면 죄송해서 못 잘 것 같아요. 하며 끝까지 10만 원을 내려놓고 도망치듯 나가시더군요. 그날 이후로 전 그 단골 사장님과 더 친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살아온 이야기까지 주고받게 되었죠. 사장님은 어떤 날은 와서 제가 살아온 이야기를 들으며 찔끔찔끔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어떤 날에는 단골 사장님이 살아온 이야기를 듣다가 제가 펑펑 울기도 했네요. 과부의 마음은 과부가 안다고 혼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기 때문에 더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남편 죽고 일만 하다 보니까 친구도 하나도 없어요. 같이 일하는 직원들은 있지만 젊은 사람들이 나이 먹은 사람 살아온 이야기 듣는 거 좋아하나요? 내 딸도 내 마음을 모르는데 그래도 사장님 자식들은 엄마 마음을 많이 이해하는 것 같아요. 애들 정말 잘 키우신 분 같네요. 라며 엄마로서 최고의 칭찬을 해주더군요. 누군가 그동안 힘들었던 세월을 알아준다니 모두 보상받는 느낌이었죠. 만년에 좋은 친구도 생기고 저는 확실히 인복이 있는 사람인 것 같았어요. 그러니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찾아와 떡볶이로 아들, 딸 잘 키워서 모두 대학에 보낼 수 있었겠죠. 그리고 아들은 무사히 대학까지 졸업을 하고 재작년에 좋은 회사에 취직을 했습니다. 물론 아이들은 사춘기 시절에는 친구들 앞에 엄마가 떡볶이를 파는 것을 부끄러워했던 시기도 있었지만 1, 2년간의 사춘기가 무사히 지나가고 난 뒤로는 주말이면 저희들이 번갈아 가며 가게에 나와서 엄마를 도와주는 착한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아들은 요즘 같은 회사에서 만난 아가씨와 연애 중이라 예전만큼 가게 일을 도와주지 못했죠. 아들이 가게 일을 도와주는 것보다 장가가는 것이 더 중요했던 저는 가게에 나오지 말고 데이트하러 나가라며 등을 떠밀기도 했네요. 그리고 아들이 연애한 지 1년 정도가 됐을 때 두 사람은 결혼하기로 했다 했고 지난달에는 고운 며느리 감을 데려와 저와 딸에게 인사를 하고 갔죠. 그러나 저는 며느리 감이 인사를 다녀가고 난 뒤 마음 한켠이 무거워졌습니다. 오빠 데려간다는 사람이 다 나타나고 정말 착한 사람인가 봐. 엄마 오빠는 빨리 장가 보내고 우리 둘이 살자. 어두운 제 표정을 본 딸은 혹시라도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는 줄 아는지 그 아가씨 편을 열심히 들더군요. 하지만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며느리 될 사람의 집안이 꽤 부잣집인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살고 있다는 지역은 시세를 대충 들어보니 저희와 다르게 엄청 비싼 곳에서 살고 있었으니까요. 우리 집에 와보고 많이 실망했을 수도 있고 아빠 없이 자랐다고 무시당하는 거 아닐지 걱정됐습니다. 그리고 아들과 딸 시집장가 보낼 때를 대비해 통장에 꽤 많은 돈을 모아놨다고 생각했는데 저런 집안의 아가씨면 턱없이 부족하겠구나 싶어 한숨만 나오더군요. 그래서 동생에게 이 고민을 털어놓으니 동생은 절대 그런 일 없을 거라며 호언장담을 하더군요. 아이고 별 걱정을 다해. 재훈이가 그런 아가씨 데려왔으려고. 그리고 집안 차이 어쩌고 하면 내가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하면서 상견례 때 입을 옷은 입냐고 해서 딸에게 가게를 맡기고 오랜만에 백화점에서 옷 한 벌 사 입었습니다. 동생이 함께 가서 골라줬는데 무척 곱더라고요. 동생은 새 옷 입고 어깨 펴고 당당하게 행동하라고 했지만 어쩐지 자꾸 주눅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걱정스러웠던 상견례 날짜가 잡혔고 예약 식당도 고급스러운 한정식 집이라 전날에는 잠도 제대로 못 잔 것 같아요.
동생은 가게 걱정은 말고 잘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아들은 여자친구와 그곳으로 온다고 했고 저와 딸은 미용실에서 머리도 한 뒤 단정하게 차려입고서 예약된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이런 고급 식당은 처음이라 어쩔지 몰라서 당황하는데 딸이 평상시처럼 행동하라고 저를 잡아주더군요. 최대한 평정심을 찾아서 직원이 안내하는 방 앞에 섰죠. 그리고 미닫이 문이 열리자 안에 계신 사람들이 벌떡 일어나서 저를 맞이해 주시더군요. 저도 고개 숙여서 처음 뵙겠습니다 하고 인사를 했는데 고개를 드는 순간 벌어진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낯익은 사람이 그곳에 서 있더군요. 바로 저랑 친구이자 단골인 여사장님 말이죠. 사돈 어서오세요 하며 밝게 웃으면서 저를 반겨주는 단골 사장님에게 간신히 말할 수 있었습니다. 아, 아니, 사장님이 여길 어떻게. 제가 미연이 엄마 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 말에 어쩔 줄 몰라 허둥지둥했네요. 제가 부잣집 딸이라는 말에 기가 죽어서 며느리 될 사람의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했더군요. 아들 여자친구의 얼굴에 단골 사장님의 얼굴이 많이 보였는데 말이죠. 아휴, 제가 알아보지도 못하고 그동안 그 사장님에게 말한 내 과거 이야기 등이 머릿속을 빠르게 지나가면서 민망하기도 하고 혹시 내 아들 흠잡힐 짓을 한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되기도 했죠. 하지만 그런 생각에 빠져있는 저를 보고 사장님은 말씀하시더군요. 저희 미연이 마음에 드시면 결혼 진행시키시죠. 저는 재훈이가 제 사위가 되는 것도 사장님이 제 사돈이 되는 것도 대환영입니다. 사돈처럼 인정스럽고 복 많으신 분이 어디 있을까요? 제 딸 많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다른 건 몰라도 절 닮아서 사람 보는 눈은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재훈이를 바로 잡은 거죠. 허허허허 하며 호탕하게 웃으시더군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처음에는 사장님도 몰랐다고 했습니다. 재훈이가 인사 왔을 때 집안 이야기를 하다가 자신이 자주 찾는 떡볶이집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사돈은 저와 지난 과거 이야기를 나눈 것도 많고 시어머니 되는 사람이 나와 같은 사람이라면 안심할 수 있겠다 생각했다고 하네요. 어찌 보면 딸 시집 보내기 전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신 거겠죠. 저는 사돈이 재훈이 어머니라는 걸 아는 순간 이 결혼 찬성이었습니다. 물론 저도 반대할 이유는 없었어요. 사돈의 인품은 지난 시간 동안 충분히 알 수 있었으니까요. 제 걱정과 달리 좋은 사돈을 만나 아들과 며느리는 바로 결혼을 했습니다.
아들이 결혼할 때 보태주려고 돈을 모아뒀지만 아이들은 자신들의 힘만으로 하겠다며 아무 도움도 받지 않는다고 단호하게 말해서 사돈과 저는 그냥 예의 차원에서 서로 비슷한 수준의 선물만 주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은 주례가 없는 결혼식으로 했습니다. 요즘 그렇게 많이 한다고 하더군요. 둘 다 아버지가 없던 아이들이었기에 엄마들이 성혼 선언문과 축사를 읽어주기로 했는데 말 주변이 없는 전 성혼 선언문을 낭독했고 사돈이 축사를 읽었죠. 그리고 그 축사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혼자 키운 딸 미연이가 이렇게 귀한 집안과 인연을 맺을 수 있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저 역시 사위 재훈이를 아들처럼 보듬어 주겠습니다. 그 말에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이렇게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어서 영광스러웠죠. 사돈의 축사를 들으며 무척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아들러의 결혼식이 끝나고 전 다시 일상으로 복귀했고 여전히 떡볶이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일주일에 3번씩은 떡볶이를 사가고 있죠. 어떤 날은 그렇게 자주 먹으면 물리지 않느냐고 물었더니 사돈의 회사에는 총 8개의 부서가 있는데 번갈아 가며 부서별로 한 번씩 간식으로 떡볶이를 쏘는 거라고 말하더군요. 직원들 모두 사장님이 쏘는 떡볶이 데이를 가장 좋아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내가 굳이 차 타고 15분 거리에 있는 사돈댁까지 오가는 거잖아요. 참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보답하는 의미로 서비스를 팍팍 주었죠. 그리고 추가로 덧붙이자면 사돈이 물리쳐준 그때 그 애기 엄마들은 지역 커뮤니티에 우리 가게에 대한 안 좋은 글을 써서 올리긴 했지만 그때 함께 있던 여학생들이 그날 소동을 카메라로 촬영했었고 제법 상세하게 반박글을 적어 올렸던 모양이더군요. 사람들은 저희 가게에 안 좋은 글을 올린 애엄마들을 질타했고 결국 본인들 손으로 그 글을 삭제했습니다. 그 여학생들에게 너무 고마워서 떡볶이랑 오뎅 등을 공짜로 먹을 수 있게 해줬고 저희 가게에 올 때마다 서비스를 팍팍 줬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저는 정말 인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죠? 언제까지 떡볶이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이 자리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떡볶이를 만들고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